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게임 렐름 램페이지입니다. 출시하자마자 떡상을 해서 육천 명이 넘게 하고 있는데 과연 어떤 게임인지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들어와서 보면은 이거 맵 같은 경우에는 뭐 시네니건스랑 똑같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떡떡부터 시작을 해서 드래곤볼, 스쿠나, 디오, 마다라까지, 블리치까지 해서 여러가지 종류의 게임을 만들어 놓은 것 같고, 그래서 오늘 볼 캐릭은 스쿠나입니다. 기본 공격부터 해봅시다. 어, 기본 공격에도 계속 참이 나가는 게 아니라 평타 때리고 참 나갔다, 평타 때리고 참 나갔다 이런 식이네. 오케이, 첫 번째 스킬. 오, 여기 그래도 나름 퀄리티 찍고 데려가서 호로로 돌리는 거 나쁘지 않게 잘 되어 있는데? 두 번째 스킬. 키에로. 아, 화캐리는 없는 걸로 보이네. 일단 키에로로 한 방 날리는 걸로 되어 있고, 세 번째 스킬. 오, 뭐야, 여기는 약간 좀 한국인들이 딱 좋아할 만하게 빠르게 진행이 된다. 스킬들이 엄청 뭐랄까, 야씨 뭐야 이거 한국인들 전용인데 이거? 네 번째 스킬? 오씨 깜짝 놀래라. 누구들은 뭐하는데 했나? 아, 반격기구나. 한 명은 때려야지요. 아, 그래서 피해서 참격. 오, 세계창 같은 거를 한 개 날림이에. 오케이. 어, 뭐야, 기본 공격 이렇게 끝이네? 그럼 각성까지 이어서 봅시다. 각성! 아, 엄청 간단하게 되어 있긴 하구나. 기본 공격부터 다시 봅시다. 아, 각성하게 되면은 이제 평타 전부 다 이제 참격이 나가는 걸로 되어 있고, 첫 번째 스킬. 야, 서로를 잡아당기고 쏘! 어, 어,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시네니건스처럼 바닥이 부서지는 게 있구나. 시네니건스가 인기가 좋다 보니까 이거를 또 따라하는. 아, 요렇게 되어 있고. 오케이, 두 번째 스킬. 뭐야? 뭐, 뭐 엄청 날아가게 되어 있네. 그냥 뭐 스킬이 좀 이상한데 이거는? 상대를 데리고 이렇게 해서 내려 찍는 스킬로 되어 있고, 아, 시전자가 그래도 화면이 잘 보이지. 옆에서 보면은 별로긴 하네. 뭐 공중에 올렸다가 이렇게 내려 찍고, 아, 건물까지 다 부서지는 걸로 되어 있고. 세 번째 스킬. 야, 이걸 또 한국인들이 좋아한다고 했는데 선생님 이거 너무 빠르게 모션들이 빨리 흘러가는데 옆에서 보는 사람들은 뭐 보이지가 않는다. 세 번째 스킬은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이게 스킬, 어, 뭐야, 여기 지하도 있네. 이렇게 해서 계속 자기가 컨트롤로 맞춰야 되는 그런 스킬이네. 아, 이런 식으로 화면을 계속 돌리면서 맞춰야 되는구나. 자, 그러면 마지막 네 번째 스킬, 요이키 텐카이. 어, 뭐야? 어, 영역 밀어내기가 있구나. 일단 복마주자를 설... 복마주자 밑에 사슴뿔 어디 갔노? 아, 복마주자 외형은 그저 그냥 아주 깔끔하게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밑에 사슴까지 만들어 놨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일단 가드로 다 막히고 영역 싸움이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어, 요렇게 되어 있구나. 그럼 이, 저, 잠시만, 영역 밀어내기 다 같이 해보자. 영역 밀어내기 let's go.
Come forth, my shadow.
아,
I need to warm up my
와, 아, 중간에 이상한 게, 우와, 이게 누구 영역 전개야? 오, 누구야? 이게 누구, 누구 영역 전개입니까? 영역 전개 신기한 게, 어, 이거 뭐야? 폭탄이 자꾸 날라오네. 아, 다른 캐릭터도 일반 캐릭터 지금 성진우랑 드래곤볼 같은데, 그리고 R 스킬이 따로 이렇게 있는데, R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시나리오 건스에도 R로 E나 R 스킬로 추가적인 스킬이 있었죠. 하지만 여기서는 각성을 해야지만 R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R에서 추가적인 스킬을 넣고, 그리고 인터넷에 보면은 세계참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R 스킬을 쓰고 일, 이, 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지금 버그인지 아닌지 아니면 우리가 못 쓰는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러면은 확킬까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은 없다고 하니까 삼 번부터 봅시다 하면. 아, 흑섬이 날아가는 확킬도 있구나. 그러면 네 번째 스킬? 아, 네 번째 스킬도 흑섬으로 되어 있구나. 자, 그러면 콤보까지 이어서 봅시다. 오케이, let's go! 평타 치고 스킬 써서 올라갔다가, 아, 이것도 내려찍기랑 이렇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구나. 그래서 날리고, 어, 어, 뭐야, 큐대시도 맞춰져 있고, 아, 이런 식으로. 그나마 그래도 이게 스킬이 약간 지금 최적화가 안 되어 있어서 보는 사람 입장에서 좀 안 좋을 수는 있지만은 뭐 그래도 밸런스는 맞춰놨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 덤비라!
오케이.
야, 야, 이씨, 사실대로 눌렀는데,
야, 야,
그만하네.
야, 어떻게, 야, 그래 맞추냐? 어, 야,
이거지.
어, 얼마나 하네,
덤비라!
예.
진짜.
덤비라!
네.
예, 됐어.
I don't understand why you.